반갑습니다. 에버그린입니다. 페이팔 비트코인 관련한 이슈 때문에 이번 주가 상당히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페이팔이라는 단어만 듣고 막 지금 다들 막 그러다가 가격이 안 오르니까 또 주춤하고 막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것은 매일매일 가격이 막 시원시원하게 올려줬던 그 잔상이라는 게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또 시장은 또 갑자기 급 반전될 수 있는 여지는 많이 남아있죠. 오늘 좀 이제 페이팔과 비트코인에 관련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코인베이스와 좀 손을 잡으려고 했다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좀 어떻다 이렇게 의견을 좀 내보려고 하는데, 영상에 앞서서 이제 본 영상은 투자 조언 뭐 그런 것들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분석이고 모든 이제 투자에 대한 상담은 각자 개인 자산 관리사나 투자 상담사를 통해서 다 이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양지를 드리고요. 이 라이브 때도 제가 잠깐 언급을 드렸죠. 이 라이브는 제 블로그 들어오시면은 또 링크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페이팔 내에선 매수, 보관, 매도만 가능합니다. 다른 거래소에서 구매한 그 코인을 페이팔로 이동하거나 아니 페이팔에서 구매한 코인이 다른 거래소로 이동하는 것이 현재 불가능하죠. 그래서 개인 프라이빗 키 자체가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원하지도 않고요. 아마 이런 것들이 미국 국세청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치한 거로 보입니다. 보십시오. 지갑 자체 다른 데로 코인이 이동하지 않고 온전히 페이팔 내에서만 그냥 입출금으로만, 달러 입출금으로만 이게 다 통제가 되기 때문에 개인 신용카드도 아예 안 돼요. 그러니까 페이팔 캐시나 뭐 은행 통장을 통해서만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 훤히 들여다 보이고요. 페이팔에서도 이걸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페이팔 서비스는 미국 대상 서비스죠. 하와이를 제외하고요. 이번에 하는 게 페이팔 유저가 전 세계에 몇 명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무려 3억 5천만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그 가맹점 수가 2,600만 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용자 수에 이제 초점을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 미국에 있는 이용자 수에 초점을 맞추는데 그들이 암호화폐를 구매한다 하더라도 좀 그 제한이 있어요. 그 제한을 좀 말씀드리면은 이게 연간 5만 달러 범위 내에서 구매할 수 있고 이제 한 주 단위로 최대 1만 달러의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직은 좀 장부 거래고요. 그죠? 블록체인 상이 나타나서 우리가 다 들여다보는 건 아니고 그냥 페이팔이 다 그냥 기록을 하는 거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사이 커넥션 있죠. 그 브로커가 가운데 껴있죠. 암호화폐를 아무튼 페이팔도 구매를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실제로는.
그게 바로 팍소스입니다. 팍소스. 그래서 제가 팍소스를 라이브 때는 그 이미지 썸네일을 제가 그렇게 띄웠던 이유가 그것 때문인데, 밑에 팍소스 여기 보이죠? 그러니까 브로커예요. 브로커가 나쁜 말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중간 이제 매개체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팍소스하고 페이팔이랑 관련이 있다 그러면 팍소스가 페이팔의 가운데 가교 역할을 한다? 그럼 팍소스 관련 뭐를 사야 되지 않냐? 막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우리가 흘러갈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팍소스에서는 지금 팍소스 스탠다드랑 팍소스 골드 이거밖에 없어요. 자, 팍소스 스탠다드란 무엇이냐? 바로 US 달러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리고 팍소스 골드란 금 기반 코인입니다. 그것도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래서 그거 자체로서의 뭐 가치가 뭐 이렇게 간다. 거버넌스 토큰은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 있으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투자할 만하지만 스테이블 자체는 이건 투자할 대상은 아니죠. 그래서 일단은 팍소스 자체는 제가 좀 보고 있지만, 현재 흐름을 좀 봤을 때 이제 핵심은 이거죠. 돈이 되느냐 마느냐, 그게 중요한 건데, 이전에 이제 저기 코인베이스랑 비트스탬프랑 페이팔이 협력을 한다라는 그 기사도 있었죠. 그래서 몇 달 전에 그 기사를 좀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텔레그램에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이 코인베이스랑 사실 좀 뭔가 될 줄 알고, 사실은 이 지원하는 코인이 비트, 이더, 비켓, 라코 네 가지밖에 없잖아요. 페이팔 지원하는 게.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페이팔에서 암호화폐를 가지고 나중에 막 결제를 한다 해보세요. 어떻게 보면 대부분 투자 용도로 한 건데, 그거를 까면서까지 물건을 사겠습니까? 아니면 내 월급 US 달러로 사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죠. 아마 달러로 사실 겁니다. 미국인들도 아마 지원했을 때 그들의 손 안에 있는 스마트폰에 이 페이팔이라는 것이 깔려서 지원을 해서 사용한다 했었을 때, 제 생각에는 달러를 먼저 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페이팔 앱에 지금 네 가지밖에 없죠. 가격 변동성이 있는 네 가지 코인밖에 없으면 가격 변동성이 없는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걸 왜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저는 코인베이스랑 같이 갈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 미국 최대 거래소고 뭔가 시너지 효과를 낼 줄 알았는데, 페이팔에서 별도의 앱을 냈죠. 그리고 사실 페이팔에서 별도의 앱을 발표하기 바로 이전에 코인베이스에서 움직임이 있었어요. 바로 10월 13일 코인베이스 블로그에서 이제 발표가 나왔죠. 코인베이스 커머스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은 페이팔이 앞으로 진행할 암호화폐 기반 이제 뭐 구매 서비스, 송금 서비스 이런 것들과 유사한 구조인데, 제가 보기에는 commerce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맹점, 그러니까 페이팔이 노리는 2600만 그 가맹점 대상으로 해서 암호화폐를 통해 구매할 수 있는 그 서비스, 내년에 할 서비스를 지금 코인베이스가 먼저 딱 쳐버렸어요.
그것과 지금 그 섹터에서는 상당히 유사한 구조로 흘러가고 있는데, 자, 보십시오. 이게 바로 코인베이스 커머스에서 쓰이는 그 앱의 화면인데, 여기 보시면 현재까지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다이, USD 코인, USD 코인, 코인베이스와 골드만삭스의 자회사 서클이 합작해서 만든 것이 바로 USD 코인이죠. 이것이 코인베이스 커머스에 이번에 등록이 된 겁니다. 6개 코인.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또 왜 XRP 안 돼 있냐? 페이팔도 XRP 버렸고 뭐 코인베이스도 XRP 버린 거냐? 또 이렇게 실망하시면서 이들이 지금 주고 있는 이런 정보, 이들이 지금 나타내고 있는 정보들, 발표하고 있는 것들, 방향성을 모조리 다 무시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미국 최대 거래소입니다. 그리고 그 전 세계 최대 결제 페이팔이 이번에 하는 거 꼭 여러분 챙겨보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코인베이스 커머스에 들어가시면 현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이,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USD 코인 6가지를 지원한다. 자, 여러분 보셨죠? 제가 왜 페이팔 자체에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외부의 스테이블 코인, 아무튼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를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코인베이스에 이미 이렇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비슷한 비즈니스 플랫폼으로 어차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페이팔과 코인베이스는 협력 관계로 가기보다는 이제 페이팔 자체에서도 우리도 뭐 유저도 많고 가맹점도 많은데 굳이 너희와 해야 되겠나? 경쟁하겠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 페이팔이 이 서비스를 내놓고 난 다음에 거래소를 인수할 수 있다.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이 나왔던 거죠. 그 안에는 이제 리스트에서는 사실 코인베이스가 빠졌죠.
자, 여러분, 이게 바로 10월 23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페이팔이 비트코인 custody 제공업체 비트고 등 암호화폐 관련 회사를 인수를 추진하고 있다고 블룸버그가 보도했다. 이제 코인베이스라는 말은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이제 좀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거래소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제가 보기엔 코인베이스랑 경쟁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거죠. 저렇게 거래소 인수하고 페이팔도 하나의 이제 거래소가 될 겁니다. 되고 자체의 스테이블 코인을 필요로 할 건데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페이팔로 끝나버리면 그냥 이 자체로서의 그냥 끝인데, 이제 좀 더 나가실 분들은 페이팔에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지, 뭐를 필요로 할지를 이제 생각을 하신다면은 좀 더 좋은 투자를 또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사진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보다 앞전에 있는 2012년, 13년 그렇게 돼 있는 또 코인 리스트도 있었던 것 같은데, 당시에 존재했던 코인들의 이제 시가총액 상위로 해가지고 뽑아놓은 거고, 그 당시 단가를 나타낸 것이죠.
발행량은 다 다른 거 아시죠? 그건 이제 기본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지금까지 존재하는 코인들도 상당히 보이지만 이 듣보잡은 뭐지? 이런 코인들도 간간히 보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제 마치 대안이 된다고 등장했던 코인들 많죠. 그리고 사라진 코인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트렌드를 쫓아가지 못해서, 방향성을 잡지 못해서, 제대로 잡지 못해서 사라진 코인들 되게 많죠. 내가 선택한 코인이 옳다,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게 말씀하셨던 분들 중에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 코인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지금까지 생존해서 흔적을 남기는 사람들은 아직 살아있는 사람들이고요. 이미 실패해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이 시장을 떠났기 때문에 여기 글을 남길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요즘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작년까지라도 계셨던 그런 분들의 아이디가 많이 안 보여요. 그리고 새로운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한 3년 정도 지나서 이렇게 좀 버티고 버티다 보니 너무 힘든 거예요. 시장에 사라진 겁니다. 사라진 분들은 말이 없습니다. 자, 많은 뭐 정보 채널 있죠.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텔레그램, 카카오톡, 뭐 유튜브가 아무래도 좀 파급력이 있다 보니까 왠지 컨설팅을 해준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수익 공개까지 옛날에 영상을 올렸었죠. 뭐 지금은 다시 내렸지만 또 다른 분들 불편하실까봐 내리긴 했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제가 이렇게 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영상으로 이렇게 좀 만들어서 저는 수익을 얻었으면 좋겠어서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종 제 채널을 뭐 팔 생각이 없냐고 연락도 와요. 그만큼 유튜브에 파급력이 있기 때문에 다들 하는 분도 그렇고 듣는 분도 그렇고 관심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러한 이런 정보를 주는 곳들이 있어서 저는 나름대로 사실을 기반해서 이렇게 말씀드려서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대체로 이런 거잖아요. 1년 버텼더니 5원이 됐던 10원이 갔다. 2배가 갔다. 이더리움 봐라. 725원 했던 거다. 근데 지금 15,700원. 1년이 지났더니 1년도 안 지나서 15,700원이 됐더라. 여러분 이거 투자하셔야 됩니까? 안 하셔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논리를 전개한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논리냐고요, 이게. 그 중에 하나는 되겠는데 이거로만 막 밀고 나가는 그런 거는 저는 사실 옳지 못한 뇌피셜이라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거에서 더 이상 이제 끄집어낼 게 없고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방향성이 뇌피셜로 가버려요. 그리고 음모론으로 가버려요. 그게 무슨 투자입니까, 여러분? 그게 무슨 투자입니까? 그리고 이제 똥꼬집으로 가버리는 거죠. 그런 상황을 갔을 때. 그리고 시장에 사라져버리고. 여기 진짜 많이 바뀌는 거거든요. 초보자분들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갓 입문하신 분들, 얼마 전에 라이브에서도 2주밖에 안 되셨다 그런 분도 계셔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는 너무 급변합니다. 여기는 너무 빨리 바뀝니다. 트렌드를 쫓아가지 못하면요 그냥 나락으로 가버립니다. 심지어 시총 상위권에 있던 것들도 많이 사라집니다. 사라졌었고요. 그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과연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그럼 뭐 안 바뀌는 게 뭐가 있냐 그러실 거예요. 사실 요 놈이에요. 비트코인이요. 당분간은 시장 우위를 점함. 왜 그런 생각을 하냐? 근거가 뭐냐? 기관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까? 이거입니까? 다 이거죠. 해칭 수단을 현금의 10% 정도는 이런 거 매집한다. 막 그런 기사 많이 보셨죠? 다 이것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레이스케일 모회사 DCG 그룹, 그죠? 거기에서의 자회사로 봐야 되죠. 파운드리 채굴하죠. 1,000억 원 투자했잖아요. 1억 달러. 뭐를 채굴하기 위해서입니까? 이놈입니다. 돈을 들이고 있는 건 사실 이놈이기 때문에 저는 이놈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안 하시죠. 왜? 현재 단가가 1,500만 원 이 정도 가까이 하기 때문에 비싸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얘를 싫어해요. 그럼 그 다음 대안 뭐냐? 이더리움. 근데 이더리움은 40 얼마 이러니까 그것도 좀 비싸 보여요. 발행량 생각 안 하고요. 그냥 1억 개 정도 되죠. 얘는 2100만 개, 현재 1850만 개까지 채굴됐고, 예, 그 다음 얘죠. 단가 얼마입니까? 200, 300원대. 그래서 사람들이 매우 사랑하는 코인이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시장에 처음 와가지고 느꼈던 게 뭐냐면 여기에요. 메인 시장은. 이 키워드를 유튜버들이 다 집어넣어요. 그래서 심지어 이 내용이 없는데도 이 키워드를 집어넣어요. 왜? 여기 홀더들이 많기 때문에 이 유튜브의 시청자 수를 가장 많이 차지한 데가 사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얘 없으면요 시청자 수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없어도 요걸 키워드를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들이. 그게 뭐 나쁘다 그게 아니라 아무튼 그렇다는 거죠. 아무튼 그분들도 조회수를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구독자 모아야 되지 않습니까? 유튜버인데. 근데 이거를 할 때도 사실은 저는 좀 하시더라도 좀 나름 조사를 하시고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뇌피셜이랑 음모론을 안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이렇게 됐으니 얘가 또 이렇게 될 거라는 무슨 등차수열, 등비수열의 그런 논리로 가기보다는 세상이 지금 얘를 어떻게 보는지 그거를 좀 많이 방송을 해주십사 해서 또 제 방송 다 보시거든요, 유튜버 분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야지 이쪽 전체의 방송 퀄리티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 보니까 페이팔 소식이 나와도 그 안에 지금 코인이 막 XRP, XRP 들어가야 되는데 없잖아요. 이 4개밖에 없잖아요. 페이팔 미운 거예요. 페이팔 소식 이제 안 들어. 코인베이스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드는데 오늘 방송 들으니까 더 열받네? commerce 한다는데 거기 6개 코인밖에 지원 안 해? 뭐 지네들 만든 USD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6개밖에 지원 안 해. XRP 또 없네? 얘네들 가뜩이나 상장돼 있는 그 코인베이스 홈페이지 들어가서 메인 페이지 보면 XRP 안 드러내게 놨는데 여긴 아예 지금 안 지원했네? 이것도 뭐야? 코인베이스 소식 앞으로 안 들을 거야. 눈 감고 귀 닫을 거야. 아, 이제 안 들어. 그렇게 되면은 다양한 투자를 좀 구사하시려는 분들에게는 그런 마인드는 정말 좋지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이게 어떻게 제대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그런 눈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제가 주저리주저리 좀 끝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오늘 그 페이팔과 관련한 코인베이스와 관련성 말씀드렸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